할렐루야. 네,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33장 어제 나눈 말씀 중에서 하나님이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범죄한 이 백성과 함께 올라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했으니까 내가 너희를 올라가게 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참 충격적인 말입니다. 하나님의 동행 거부입니다. 하나님, 나는 너와 함께 할 수 없다. 왜? 너희가 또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진멸하고 말 터인데, 너희가 반드시 또 범죄할 터인데 나는 그걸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만 올라가라. 내가 약속은 지킨다는 것입니다. 이 준엄한 말씀에, 이 준엄한 말씀이라는 건 예전 성경 보면 황송한 말씀에, 이 황송한, 이 너무나 부끄러운 말씀에 온 백성은 눈물을 흘리면서 반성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단장을 다 해칩니다. 뭐 귀걸이, 뭐 코걸이, 목걸이 한 거 다 빼놓습니다. 왜? 그 단장품이 결국 금송아지를 만들어내는 원인이 됐기 때문에 금귀걸이, 금가락지 이런 것들로 그들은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정면으로 배신한 것입니다. 하나님 더 이상 너희를 두고 볼 수 없다. 내가 너희를 진멸하진 않지만 내가 너희와 함께 올라갈 수 없다. 이것은 모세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거였어요. 우리가 볼 때, 아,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까 됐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맡겠습니다. <laughs> 아, 모세인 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갈 법한데 그는 더 이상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시면 저는 갈 수 없습니다. 마치 부모를 잃어버린 고아의 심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구원받는 게 중요하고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하지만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지 않으신다면 그 모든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 모세는 거기에 회막을 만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죠. 자, 우리 7절 8절 말씀 한번 해볼까요? 7절 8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그랬습니다. 여기 보니까 모세가 회막을 만드는데 이 회막이라는 것은 만남의 장막이라는 의미, 만남의 장소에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우리로 말하면 성전과 같은 곳이고 교회 예배 처소와 같은 거예요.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성소와 지성소는 아직은 만들어지지 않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왜? 시내산에서 그 말씀하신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렇게 성막을 만들어라.
성소를 만들고 지성소를 만들고 물두멍을 만들고 번제단을 만들고 아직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 그들은 그걸 못 만들었어요. 근데 모세는 전에 하던 대로 백성들이 쳐져 있는 그 장막이 있는 그 진, 그들이 머무는 곳을 진이라고 해요. 진 바깥에 회막을 자기의 장막을 끌고 나가서 거기에 늘 회막을 쳤다는 거죠. 그리고 그곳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구별된 곳이에요. 구별된 곳. 우리가 여기 워 룸이라고 해서 워 룸. <laughs> 뭐 영화에 나오던 이제 미국의 실화를 가지고 영화를 만든 거 아닙니까? 어떤 여인이 가정에 어려움이 있는데 남편과 이혼의 문제를 생각하고 그럴 때 그 부동산의 할머니가 와서 이제 그 상황을 들어보더니 나도 이렇게 기도해. 우리 남편이 전쟁에 나가서 어려움 당할 때, 자녀들이 이럴 때, 나도 우리 가정에 그 뭡니까 화장하는 그 장소 그거를 다 밀어내고 그걸 워 룸이라고만 거기 벽에다가 성경 말씀을 적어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시간을 정해놓고 그렇게 하면서 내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이 여인이 그렇게 하죠. 자기 화장실, 저 뭡니까 우리 보통 화장실 앞에 화장하는 방 있잖아요. 그걸 다 치워버리고 워 룸이라고 선포하고 거기서 사탄을 향해서 추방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그리고 기도하기 전에 그러면서 가정이 회복되어 가는 거예요. 가정이 회복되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바람을 피우다가 그냥 막 바람 피워서 막 그냥 큰 사고 칠 뻔할 때 그냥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오히려 그냥 그가 부정을 저지른 게 다 들통나가죠. 아주 유능한 세일즈맨이었는데 들통나고 쫓겨났지만은 오히려 그런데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사회봉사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셔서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가정의 모습을 워룸이라는 영화로 인터넷 들어가면 공짜로 볼 수 있어요. 오래된 영화이기 때문에. 그런 참 의미가 있어요. 그게 의미, 기독교 영화죠. 기독교 워룸. 이 전쟁하는 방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 사탄과 영적 전쟁을 치르고 승리하. 그래서 우리가 기도방을 워 룸이라고 해서 워 룸이라고. 자, 모세도 마찬가지. 그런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워 룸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회막에 들어가서. 그래서 그들이 마라에서 물이 써서 먹을 수 없을 때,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에 무릎을 꿇잖아요. 어떤 어려움이, 백성이 물이 없어서 또 뭐 모세를 향해 돌로 치려고 할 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 어려운 문제 때마다 그런 무릎을 꿇었어요. 하나님이 늘 길을 열어주셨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 온 장막에 있던 백성들이 그걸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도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걸 끝까지 지켜보는 거예요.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들. 앙모한다는 건 뭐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은 온 백성이 모세와 함께 이 엄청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동행 거부 선언, 거기에 대해서 그들은 함께 기도하기 시작해. 놀랍게도 그 회막 앞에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것은 눈으로 볼 수 있는, 왜냐하면 그들이 광야에 나와서 진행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하시잖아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래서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같이 따라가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추위를 덮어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의 햇빛을 피하게 하시고. 그 구름 기둥, 불 기둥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에요. 근데 그 구름 기둥이 그 회막 앞에 같이 있었다는 거죠. 자, 우리 9절 10절 말씀에 9절 10절입니다. 9절 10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모든 백성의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보았다는 거예요. 구름 기둥이, 저 하늘에 있던 구름 기둥이 내려와서 그 회막을 둘러쌌다는 거예요. 아, 참. 그래서 그들도 함께 예배했다는 거예요. 함께 경배했다는 거예요. 모세와 함께. 아, 그들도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 근데 마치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니까 기도라는 건 뭐예요? 교제거든요. 교제. 친교. 어떤 분이 그래. 아유, 목사님, 뭐, 이 교제가 중요하지. 물론 교제가 중요합니다. 아유, 자기는 뭐 교제도 이렇게 다 이게 예배라는 것들. 그러나 세상 잡담하는 건 교제가 아닙니다. <laughs> 진짜 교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귀는 게 교제예요. 세상 뭐 잡다한 얘기하고 뭐 그 간식 먹고 이게 교제는 아니에요. 그건 세상 사람들 친교하는 거지. 그냥 산지 레크레이션 하는 거 그러는 거지. 그 진짜 이 교제라는 말의 의미는 서로 영적으로 사귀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서. 그러니까 그는 지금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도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것이 마치 친구와 대면해서 말하는 것처럼. 자, 11절 말씀, 11절입니다. 11절 같이 읽죠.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회막을 지켜요. 해보사. 전에 아론이 그랬는데 이제 아론은 자격을 상실했어요. 여호수아가 이제 회막을 끝까지 지키는 그런 일을 하죠. 근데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그러니까 기도라는 기도의 정의는 뭐예요? 친구와 대화하는 거예요. 친한 사람하고 대화하면 커피숍에 가서 커피 한 잔 놓고 얘기하면 1시간, 2시간, 3시간이 가는지도 모르고 얘기하잖아. 어이구, 시간이 벌써 다 됐네. 아이고, 우리 남편 저녁 차려줘야 되네. 큰일 났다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다 보면 우리 시간이 안 가. 아이고, 이제 20분밖에 안 됐네. 언제 1시간을 채우지 이거. 근데 친구와 대화할 때는 시간 가는 줄 몰라. 옛날 얘기하면 할 얘기가 더 많아. 초등학교 얘기, 고등학교 얘기. 에? 우리는 과거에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를 회상만 해도 너무 좋은데 그런 생각은 나지도 않아요. 그냥 에? 기도하면 할 거리가 없어. 기도하면 뭐 이것저것 구하지 마. 뭐 별로 기도할 게 없어요. 그냥 5분만 하면 끝. 5분 끝.
자, 그런데 정말 진정한 기도는 친구를 만나서 지나간 이야기라, 친구와 지나간 이야기. 그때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이끌으셨는지, 어떻게 하나님, 그걸 회상만 해도 감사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미래를 우리에게, 근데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런 정말 친구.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뭐예요? 아브라함은 나의 벗이라 그랬어요. 벗. 그리고 모세를 하나님은 자기 친구처럼 여기다. 모세와 마음에 있는 얘기를 서로 나누는 거예요. 아, 이런 기도가 얼마나 참 아름다운 기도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마치 기도하라 그러면 꼭 이렇게 기도문 써가지고 읽듯이 그냥 계속 생각나 1번부터 흩어들은 거죠. 그래서 그 기도가 똑같아요. 물론 뭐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 기도하니까 그냥 어떤 분은 또 교회 목사님부터 그냥 교회 집사님들까지 다 기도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그분은 통성으로 기도하면 아, 이제 누구까지 왔겠구나. <laughs> 기도 다. 우리 목사님, 장로님에게, 권사님에게, 뭐 어느 또 그 집에 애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를 받아. 애들 또 기도 제목 받아. 그들이 전에는 이제 그런 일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얼마씩 돈도 받아. 또 가끔 되면 또 왜 기도해 주니까 돈도 받아야지. 그 돈도 갖다 줘. 또 그러면 교회다 감사헌금 안 하고 그 권사님한테 돈 갖다 줘. 아유, 고마워요 장로님, 권사님, 우리 기도해 줘서. 그분은 또 그걸 당연하게 여겨. 그러면서 또 매일 기도 노책이 이만큼 해. 자기는 그걸 자랑하고, 교인들은 또 목사한테 기도 부탁 안 하고 거기다 기도 부탁해. 그 권사님을 기도한다. 물론 그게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 집으면 이런 상투적인 기도가 될 수 있어요. 사람들을 기름을 쭉 열거하면서 그냥 그 자기는 교인들을 위해 2시간씩 기도한다는 거야. 매일 하루 2번씩. 물론 뭐 그래요. 어느 가정에 누가 뭐 태어난다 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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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학 가야 되는 결혼해야 되는데 뭐 군대 갔는데 뭐 하나 다. 물론 그런 기도도 뭐 저 틀렸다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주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 주님이 내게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지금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내 인생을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 가실 것인가, 정말. 그래서 감사만 해도 기도는 부족한데 좀 그런 친밀한 기도, 친구를 만나서 보처럼 대화하는 그런 기도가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럼 기도 시간이 제일 행복하지 않겠어요? <laughs> 그렇죠? 근데 대부분 뭐 저도 포함해서 하늘은 기도 시간이 불편해요. 그래서 이제 방언으로 기도하는 분들은 좀 기도가 그래도 쉬워. 보통 뭐 방기도하면 집중하면 1시간, 2시간 뭐 기도할 수 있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제정신으로 기도하는 분들은 5분, 10분 넘게 기도하기 힘들어요. 목사님이 기도하고 뭐 나라와 자녀들, 손주를 위해 기도하고 그러면 아, 이제 기도할 게 없어 이제. 멀뚱멀뚱. 그래서 정말 모세가 깊은 하나님과의 그 기도, 마치 친교하듯이, 친밀한 대화 나누듯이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요. 근데 그 모세의 기도의 제목이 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좀 간단하게 읽어보죠. 12절 말씀, 12절 말씀을 읽습니다. 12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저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이 전에 내게 말씀하죠. 나는 너를 안다. 너는 내 앞에 은총을 입은 자다. 그러면 은총을 입은 자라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내가 누구하고 같이 올라가라. 당신이 안 가시면 내가 누구하고 같이 올라가. 내게 함께 보낼 자를 말씀하십시오. 내가 누구와 의지해서 올라갑니까? 그러면서 주의 길을 내게 보여달라고 그 기도하죠. 정말 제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자라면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13절 시작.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어 싸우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이 백성을 딴 백성처럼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겨주시고 정말 나로 하여금 주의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주님이 나를 향해서 너는 내 앞에서 은총을 입은 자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 은혜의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은혜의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서 모세의 놀라운 선언이 있죠. 15절 말씀, 15절입니다. 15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어찌 보면 모세는 끈질긴, 주님이 함께 안 가지면 저희들도 갈 수 없습니다. 우리도 그냥 여기 머물겠습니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행하셔서 정말로 이 백성은 다른 이방 민족과 구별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자, 16절 말씀에 16절 시작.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신다는 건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이 백성이 다른 민족과는 구별됐다는 것이 아닙니까? 근데 뭐로 그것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결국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죠. 자, 우리 앞에 14절에 말씀하시죠. 결국 모세의 기도에 하나님 이렇게 마음을 돌이키십니다. 14절 말씀, 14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한다는 것은 그냥 쉰다는 의미보다도 내가 너의 염려를 덜어줄 것이다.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와 함께 동행할 것이다. 내가 가나안까지 너와 함께 갈 것이다. 그리고 거기 그들과 함께 머물 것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모세가 기도하는 가운데 한 가지 더 욕심을 냅니다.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자, 18절 말씀에 18절 시작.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주의 영광을. 아마 모세는 더 확실한 것을 아마 주님 앞에 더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주님이 그렇습니다. 내가 내 영광을 너에게 보여주면 너는 죽는다. 나를 내 얼굴을 보고 산 자가 없다. 그래서 내가 이제 지나갈 테니까 내가 너를 반석의 틈에 세울 것이고 내 손으로 너를 덮을 것이니까 내 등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내 얼굴은 볼 수 없다. 물론 하나님은 얼굴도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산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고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등 뒤를 본다. 그래서 이 표현들은 참 이렇게 그 신인 동형론이라 그러는데 하나님 자신을 마치 우리 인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인간을 설명하듯이 하나님이 설명하시는 거죠. 자, 우리 20절부터 23절까지 한번 쭉 읽어 내려갈까요? 20절부터 23절까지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정말 모세는 참 놀라운 이런 경험을 하게 되죠. 은혜를 입죠. 하나님의 허락도 받고 또 하나님의 그 영광의 뒷모습을 목도하는 이런 참 기적 같은 일을 그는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특별한 부분 19절 후반절에 보니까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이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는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 베푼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동행 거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들이 정결한 백성이 되고 죄를 멀리하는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모세의 끈질긴 기도와 백성의 연합된 기도 앞에 하나님은 그 마음을 돌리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그들과 동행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우리로 보면은 뭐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하루 이틀 동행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더하셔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우리와 우리의 손을 붙들고 천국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이 회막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그곳에 와서 모세와 함께 임재하신 거고 강림하시고 그리고 그 백성과 동행하시는 거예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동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언약궤를 통해서 그들과 동행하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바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증거가 되는 거죠. 요한복음 1장 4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이 거하신다는 말은 거주하신다는 거예요. 이 거주하신다는 말의 원어는 장막을 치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집을 짓고 우리와 함께 거주하신다, 동행하신다 그런 거죠. 오늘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라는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디가 산에 가서 용문산 가서 뭐 기도를 배울 필요가 없어요. 어찌 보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얼마든지 주님과 대화할 수 있는 게 우리의 기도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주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도 내 안에 계십니다. 오늘도 내가 회개하고 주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 하나님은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너무 이렇게 회개를 너무 이렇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걸 힘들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예수님 좋아요. 저는 예수님 사랑해요. 제가 얼마나 많은 죄를 졌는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저는 예수님 좋아해요. 주님의 보혈로 제 죄가 씻음 받은 거 믿습니다. 제가 회개하지 않은 거 있으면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세요. 저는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 주님을 사랑한다는 그 고백이 바로 가장 좋은 기도죠. 뭐. 여러분, 오늘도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어나가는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